안녕하세요. 무소속 변현우입니다. 그냥 올리모 올리 변리그라는 이름에 걸맞게 두 달 연속 월자원정 두 달 연속 우승했던 게 너무 좋아요. 일단 게이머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긴 게 제일 좋긴 해요. 좀 쉽게 이긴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상대를 잘 노린 것 같아요. 상대 스타일에 따라서 상대 스타일의 분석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쉽게 이긴 것 같고 좀 제가 분석력이 좀 인정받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네요. GSL 준비는 뭐 아는 선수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 지금은 박진영 해설이랑 하고 있어요. 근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박진영 해설이 선수가 아니라 해설이다 보니까 실력이 좀 많이 처지죠. 김유진에 비해서 좀 많이 처지죠.
디스하는 거 아니에요?
네, 디스 맞아요. <laughs> 일단 김유진 선수 연습 상대를 보면 막 조성주, 김도욱 이러잖아요. 근데 좀 불리할 것 같긴 한데 제가 16강에서 이미 GSL 16강에서 김유진 선수를 2승 2대 0으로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담을 가져야 되는 건 제가 아니라 김유진 선수 같고 또 김유진 선수는 지면 블리즈컨 탈락이거든요. 저도 블리즈컨 가능성이 있고 저는 좀 마음 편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전 진짜 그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전 진짜 크더라고요. KT에 비해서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근데 그리고 박진영 해설이 자기 아는 친구를 몇 명 섭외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
기대하고 있나요?
아니요, 뭐 친구라 해봤자 막 무서운 형들이겠죠. 네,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 잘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다 팬분들 성원 덕분에 그런 것 같아요. 뭐 앞으로 있을 GSL 결승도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또 제 응원석에 좀 앉으셨으면 좋겠어요. 함성도 좀 많이 질러주시고.